상생과 공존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대전과 대덕. 함께하면 누리는 가치는 더욱 커집니다. 대덕특구와 대전이 역동적으로 순환하며 사회적 자산을 쌓아가는 도시. 나의 일터와 가족이 있고 푸른 환경과 오색의 문화가 숨쉬는 풍요롭고 행복한 오늘과 내일이 있는 곳. 우리는 대전에 삽니다. 한국과학기술 발전의 주역인 대덕연구개발특구는 지난 사십 년 뜨거운 열정과 쉼없는 도전 정신으로 세계 십이 위의 경제대국을 만든 국부 창출의 원동력입니다. 세계 수준의 과학기술 전문가들이 일하는 연구기관, 뛰어난 인재를 양성하는 대학, 연구 성과를 사업화해 이윤과 일자리를 창출하는 기업, 천사백여 개 기관이 집적된 대덕특구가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들었습니다. 대덕특구는 새로운 사십 년을 맞이합니다. 대덕특구의 기술이 대전에서 실현되고 지역 발전의 성과가 국가 발전을 이끌어내는 과학문화 생태계가 역동적으로 순환되는 도시가 바로 우리의 미래입니다. 지역이 경쟁력이 되는 시대, 협력하고 공유하며 경제와 사회 자본을 넓혀가는 도시. 대전과 대덕은 함께 가는 창조 공동체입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과학도시엔 도시 발전을 견인하는 시민들의 같은 생각과 문화가 있습니다. 폐허의 도시에서 유럽의 대표 과학도시로 거듭난 드레스덴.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자 시작한 연구소와 대학, 기업, 시정부의 혁신적인 협력 시스템 드레스덴 컨셉이 세계 첨단 과학도시 드레스덴을 만들었습니다. 세계 과학기술 혁신을 주도하는 꿈의 도시 실리콘밸리의 성공의 비밀은 경쟁과 협력이 조화를 이루는 자유롭고 독특한 기업 문화 실리콘밸리 웨이에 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출하는 비약적 발전을 일군 샌디에이고, 지역경제 회복 대안으로 만든 전문가의 무상봉사 비영리 조직 샌디에이고 커넥트가 도시발전의 동력입니다. 과학도시 대전의 미래를 위한 희망 메시지, 협력과 상생의 심지가 되고 공유의 가치를 만들어갈 대전의 생각과 문화, 그것은 대덕마인드입니다. 대전 시민과 대덕특구의 풍요로운 미래를 위한 대덕마인드는 이렇게 실천합니다.
대전과 대덕, 공간의 벽을 허물고 문화예술과 스포츠, 과학기술, 동아리 활동과 만남의 장에서 소통하고 교류하며 서로의 이해를 높여갑니다. 청소년의 과학교육, 청년 취업, 은퇴 과학자의 경력 개발을 통해 세대 간 대전과 대덕이 연계되고 지역 기업과 대학, 시민과 대덕특구가 협력해서 공유의 자산을 축적해가는 창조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도시철도 이 호선으로 추진하는 자기부상열차, 대전 시민의 발이 되는 자전거 타슈, 대덕의 기술이 대전에서 첫 발을 떼고 세계를 달립니다. 지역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 생활 속의 과학문화를 만들어갑니다. 대덕연구개발특구는 대전의 자랑이자 최고의 자원이며 한국의 희망입니다. 함께하면 누리는 가치는 더욱 커집니다. 대전과 대덕은 함께 가는 창조 공동체입니다.